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여러분, 정부에서 지원하는 지원금이 자신에게 해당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신에게 해당되는데 정확한 정보를 알지 못하고 기간이 지나서 받지 못하신 경우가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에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모르고 지나쳐 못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몇 분만 투자하면 정부 지원금을 편리하게 알아볼 수 있는데 해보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모르고 지나쳐서 나중에 알고 후회하실 건가요? 이것만 알면 지금까지 우리가 모르고 지나쳤던 정부 지원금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몰라서 받지 못했던 혜택들이나 알아도 주민센터에 방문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유튜브를 보고 신청하러 왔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의 응대에 화가 나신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는 그런 수모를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 보조금을 정부 이십사에 접속해서 한 번에 확인하거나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당당하게 요구하실 수 있도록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보조금 이십사를 통해 중앙부처가 제공하는 양육수당, 에너지 바우처, 청년우대 청약통장 등 정부가 제공하는 천칠십이 개의 서비스 중 본인에게 맞는 삼백육십이 종의 서비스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고 전국 지자체가 제공하는 육천칠백칠십사 개 중 삼천이백칠십칠 개의 혜택을 맞춤형으로 안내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주민센터 방문 없이 편하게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정부 지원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각 정부 기관에서 지급하는 보조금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각 부처의 홈페이지에 접속하거나 행정기관을 방문해야 했습니다. 앞으로는 편하게 확인하고 조회하시면 됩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한 주민과 취약계층, 위기 가정 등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가정에 직접 방문하여 상담을 진행하고 개인별 맞춤 혜택 조회 및 안내와 함께 신청 가능한 서비스를 현장에서 신청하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또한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의 목록을 요구하실 수 있고 상세 내용 확인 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보조금 혜택과 관련된 정보를 한 번에 받아보시면 되는데 본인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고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이 서비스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국민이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이기 때문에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직원들의 눈치를 볼 것 없이 당당하게 요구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는 해당 서비스로 국민이 누려야 할 권리를 당당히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